네, 에, 단식 결승전 경기가 벌어지고 있는 여기는 상주체육관입니다. 아, 이제 이예서 선수 대 구선희 선수, 서울 영남초등학교의 구선희, 그리고 세아아카데미의 이예서 선수의 결승전 지금 아, 첫 번째 게임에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자, 세아아카데미 이예서 선수의 모습, 경기도 둔포에 있습니다. 그리고 보라색 운동복을 입고 있는 서울 영남초등학교의 구선희 선수의 모습입니다.
네, 이예서 선수는 왼손 세이크 올라운드형이고요.
네.
반면에 구선희 선수는 오른손 핸, 제이크 핸드입니다.
네.
어, 왼손이 아무래도 코스를 보는 코스 범위가 좀 넓고, 어, 그에 비해서 구선희 선수는 또 쌍둥이 언니 탁구 선수가 있어요.
네. 아, 예.
이름이 구연이라고 본 대회에서도 물론 출전을 하였는데, 어, 가족이 지금 탁구를 하는 그런 아주 보기 좋은 구선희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아, 네. 이 구선희 선수, 지금 여기는, 아, 네, 구선희 선수죠.
예, 구선희 선수입니다.
아, 서울 영남초등학교 구선희 선수. 여기는 그러니까, 아, 저는 이렇게 프로필을 보니까 언니 그러길래, 아, 형제구나 그랬는데 사실은 쌍둥이군요.
네. 예, 쌍둥이입니다.
네.
쌍둥이고, 어, <laughs> 이름도 구연이, 구선이.
네. 네, 그렇군요.
참 이쁜 이름 가지고 있고, 탁구도 아주 이쁘게 잘하고 있어요.
네. 네. 구선희 선수의 모습. 서울 영남초등학교. 그리고 이예서 선수 아래 청색 운동복. 자, 지금 팔 대 일 일방적으로 지금 앞서가는 그런 상황인데 세아 아카데미의 이예서 선수.
네. 아, 이예서 선수가 아시다시피, 어, 저기, 오빠가 지금 유명한 선수예요.
네.
누굴까요?
아, 글쎄요.
<laughs>
이예서 선수, 경기도, 어, 세아 아카데미. 아, 이승수 선수인가요?
네, 맞습니다.
아이고야. 이승수 선수는 벌써 이제 세계적으로 이름을 슬슬 알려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이승수 선수의 여동생이고, 어렸을 때부터 둘이 탁구를 같이 했던 선수기 때문에, 뭐, 이승수 선수는 다 알고 계시겠지만, 이예서 선수 지금부터 뜨는 선수입니다.
네. 아, 네. 그렇죠. 네. 저도 이 경기 초, 초등학교 대회 중계방송하면서 이승수 선수한테, 선수한테 제가 반했거든요.
네. 지금 뭐 어렸을 때부터 둘이가 같이 훈련을 했고 하다 보니, 어, 지금 이예서 선수가 조금 앞선 경기를 펼쳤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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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 대 일이에요.
네.
첫 번째 게임 일방적으로 승리를 거뒀는데요.
아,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아무래도 탁구를 조금 일찍 하다 보니까 볼의 감각이 좀 뛰어난 부분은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다고 구선희 선수가 늘 말씀드리지만 초등학교의 그 어린 선수들의 기술력은 중학교, 고등학교 올라가면서 금방
네.
달라지죠.
변화를, 어, 달라지기 때문에 지금 현재 조금, 어, 일 경기는 일방적으로 이예서 선수가 이겼지만 또 구서니 선수가 성장하면서 어떻게 변화될지를 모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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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더군다나 지금 결승이라는 것은 다수 선수들이 올라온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또 환경이 언니랑 같이 탁구를 하고 있고, 어, 좋은 환경에서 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일 경기는 잃었다 하더라도 이 경기부터 자신의 플레이를 다 펼쳐나갈 수 있다면 괜찮습니다.
네. 네. 자, 일 대 일. 아, 네트 넘기지 못하면서, 아, 일 대 이. 이예서가 다시 앞서기 시작합니다. 이 대 일.
네. 이예서 선수는, 음, 아시다시피 왼손 전형의 선수기 때문에 볼의 코스가 굉장히 깊습니다.
여기는 구선희. 네.
좌우가 코스가 깊고 또 장점은 이런 코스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선수예요.
네.
그러다 보니 구서니 선수가 코트의 움직임이 한 발 더 빨라야 되고 한 발 더 넓어야 됩니다.
네.
그런 부분에서 아무래도 지금 이예서 선수가 신장도 크지 않습니까?
네. 지금 욕심을 약간 부렸어요.
네, 네. 그러다 보니 조금 구에서, 구서니 선수가 쫓겨가는, 딸려가는 경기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네. 네. 사 대 이가 되는군요.
발을 조금 밀린다 하더라도 빨리, 어, 이예서 선수가 조금 어려워하는 코스를 아마 알고 있을 거예요.
네.
선수들은 서로 또 분석도 하고 하니까 그것을 버틸 거 버텨주고 또 조금 어려워하는 코스를, 어, 구서니 선수가 집중적으로 치고 들어가야 이 포인트를 따라갈 수 있습니다.
네. 네. 이 이예서 선수는 지금 보니까 테이블을 아주 넓게 쓰네요.
네, 지금, 어, 기술을 백핸드, 포핸드 다 구사하면서 최대한 코스의, 어, 배분을 넓게 사용하고 있으니까 구서니 선수가 조금 쫓아가는데 조금 한 발만 밀려도 커버를 할 수가 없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이 대 육 상황 나가지요. 네.
네, 자신 있게, 어, 자신 있게 해도 됩니다.
이 대 칠. 네, 칠 대 이. 예, 첫 번째 게임을 십일 대 일로 내줬던 구서니 선수. 지금 이 대 칠. 두 번째 게임도 지금 많이 주저하는 상황. 이, 에, 구서니 서비스. 백 드라이브가 약간 길었습니다.
네, 지금 백드라이브, 어, 백 탑스핀은, 음, 탑스핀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고 있는데, 어, 구서니 선수의 오른쪽 라인을 길게 뽑아주고 있고, 또 포사이드는, 포 탑스핀은 백사이드로 깊이 뽑아주고 있다 보니까 범위가 굉장히 넓어요.
네. 아, 백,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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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서브도 직선 길게, 포사이드 짧게 이렇게 범위를 잘 이용하다 보니까 구서니 선수가 조금 어려워하고 있어요.
네. 팔 대 삼에서 또 득점. 구 대 삼. 아, 이 여자 오 학년 경기 결승전 경기는 일방적인 경기가 펼쳐지고 있는데 뭐 어쩔 수 없죠. 네.
네, 지금 구서니 선수가 그것을 잘 견디고 버티고, 어, 하고는 있는데 워낙 초반에 여러 가지 어린 선수들의 역시 성, 성향이라고 하면 그렇지만 포인트가 금방 잃고 나면 빨리 적응하는데 또 시간이 걸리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구서니 선수가 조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십 대 사.
앞서고 있는 이예서, 이예서의 서비스. 두 번째 게임 십 대 사입니다. 현재 드라이브. 아, 탑스핀 걸었습니다만은.
네. 네, 저, 저렇게 버텨줘야 돼요.
네.
어, 네.
그렇죠.
일단 뭐 상대가 탑스핀을 걸고 왔을 때 내가 받을 건 받아주고 내가 찬스를 만들어야지.
네.
지금 이것을 뭐 피해가거나 그럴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구서니 선수가 뭐 화이팅하면서 적극적으로 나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네. 십 대 육까지 추격을 하고 있는 구서니 선수. 게임포인트 구서니의 서비스 육 대 십.
네, 좋아요.
네.
어, 서브의 변화도, 네, 서브의 변화도 저렇게 주고 포서브, 백서브, 코스도 갈라주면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가지 않으면 안 됩니다.
아, 네. 칠 대 십이 됐어요. 네. 네.
좋아요.
어, 네. 팔 대 십. 이게 즉, 사, 이 참 이 탁구가, 아, 아주 그냥 예민한 것이 조금만 풀어주니까 이렇게, 네, 쫓아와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금방금방 반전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
네. 네. 승리 십일 대 팔.
네.
그래도 많이 <laughs> 추격을 했는데, 십일 대 팔.
네, 네.
그래서 게임 포인트는 이 대 영. 이제, 에, 마지막 게임에 몰려있는 구서니 선수가 되고 있습니다.
네.
십일 대 일, 십일 대 팔. 이제 세 번째 게임에 들어갑니다. 아, 이예서 선수는, 어, 둔포에 있는 세아아카데미 소속입니다.
네, 이예서 선수의 볼이 굉장히 조금 힘이 있어요.
네.
임팩트를 확실하게 해주는 부분이 조금 앞서 있는 것 같아요. 어, 보통 초등학교 때 이 포핸드나 백핸드의 기술력은, 어, 기술을 안정적으로 다양하기는 하지만 볼의 강한 파워를 구사하기에는 잘못하다가는 그것이 다 범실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강하게 처리하기는 힘들거든요.
네. 네. 구서니 선수의 이제 쌍둥이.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순간 웃고 있는 모습이 보이길래 어, 구서니 선수가 그래도 밝게, 어, 시합을 임하는구나라고 했는데 얼굴이 너무 똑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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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그렇죠. 네. 자, 이제 세 번째 게임에 들어갑니다. 아, 이예서의 서, 서비스부터 시작되는데, 렛. 이예서. 아, 네.
아.
왼쪽, 오른쪽 갈랐으면서 이예서 득점.
네, 지금 구, 네, 네.
백핸드 상당히 좋네요.
구서니 선수가 지금 커버를 참 잘했는데 워낙 코스가 넓으니까 마지막에는 따라가지를 못합니다.
네. 네. 두 번째 서비스. 나갔죠?
네.
일 대 일.
네, 한 포인트 한 포인트 구서니 선수도 착실하게 과감하게 치고 들어가면 됩니다.
네. 구서니의 서비스. 자, 역전. 구서니 이 대 일 앞섭니다. 뭐 할수록 조금씩 조금씩 낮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구서니.
네. 탑스핀하고 하네요. 백드라이브 아무튼 하나 들어갔습니다.
네, 지금 네, 네.
보세요, 이거예요. 네.
이예서 선수가 양핸드 모두 백이든 포든 명확하게 임팩트를 해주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볼이 센 거죠.
그렇죠.
그런 부분에서 이제 구서니 선수가 지금 조금 커버하는데 디펜스가 좀 어려움이 있고 본인의 공격력도 다양하게 구사는 하는데 조금 파워 면에서 밀리고 있어요.
네. 네. 이 대 삼, 삼 대 이로 이예서가 앞서기 시작했어요. 네, 사 대 이가 됐습니다.
확실히, 어, 이예서 선, 네, 구서니 선수의 작전 타임이고요.
네. 어, 작전 시간을 부르네요. 네.
어, 이예서 선수의 볼이 굉장히 파워도 있지만 코스가 깊어서 그런 부분이 또 구서니 선수에게는 조금 어려움으로 와 닿고 있네요.
네. 마지막 게임에 몰려있는, 아, 구선이, 구선입니다.
네.
네.
이름이 참 이뻐요.
쌍둥이 선수.
네, 네.
네. 영남초등학교.
이렇게 쌍둥이 언니랑 같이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사실 운동이 참 어렵지 않습니까?
네. 네.
스포츠를 한다는 게 부모님 입장에서는 뒷바라지가 굉장히 어려운데 한 명도 어려운데 두 명을 해야 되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아, 네.
그래도 어, 이렇게 또 결승전까지 올라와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한편으로는 또 뿌듯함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진짜, 아, 쌍둥이 선수를 같은, 참 어려운데요. 네.
네, 네.
자, 다시 속행 이 대 사에서, 네, 삼 대 사.
네, 지금 계속 포핸드 서브를 많이 넣는데 이렇게 백핸드 서브로 변화를 좀 주니까 이예서 선수의 범실이 나오고 있어요.
네. 네. 백핸드, 백핸드. 아, 이게 엣지가 되네요.
네, 확실히 코스가 한 틈이 깊다 보니까 구서니 선수의 백핸드도 굉장히 좋은데 따라가기는 조금 버거운 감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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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도적으로 그쪽으로 보내는데요.
네, 네. 지금 양쪽을 계속 가르고 있거든요.
포핸드, 네, 또 성공. 네.
오른쪽, 왼쪽. 그러다 보니 구서니 선수의 움직임의 범위가 굉장히 넓어야 되는데 아무래도 초등학생들이 아직 어리니까 조금 어려움이 나올 수밖에 없죠.
네. 그렇죠.
아, 지금 같은 경우도 역시.
네. 넓게 써요.
네, 네.
그리고 기본기를 갖추고 있으니까 이예서 선수가 그러니까 저게 마음대로 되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칠 대 삼, 삼 대 칠에서 삼 대 팔.
네. 이예서 선수가 가장 존경하는 선수가 누구냐고 했더니 하야타 히나 선수라고 합니다.
네. 아, 네.
똑같은 왼손 전형의 선수고요.
네.
이렇게 양 코스를 굉장히 잘 활용하는 선수거든요.
일본 선수인가요?
네, 일본 선수예요.
네. 네.
어, 그 스타일도 좀 비슷한 것 같고.
네. 구 대 삼에서 넘어가지 않습니다. 구 대 사.
네, 반면에 또 구서니 선수의 롤 모델은 신유빈 선수입니다.
네. 어, 네.
지금 이 두 선수가 어, 대항을 늘 하고 있는 선수들이거든요.
네. 네. 또 엣지가 되네요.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어, 구서니 선수의 신유빈과 어, 이에스의 하야타 히나가 지금 시합하는 듯한 느낌인데 지금 현재 어, 이예서 선수가 조금 코트 활용이 참 좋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매치 포인트 끝났습니다. 십일 대 사. 아, 세 번째 게임도 이예서 선수, 세아아카데미 이예서 선수가 승리를 거두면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십일 대 일, 십일 대 팔, 십일 대 사. 아, 게임스코어 삼 대 영으로 이예서 우승을 차지합니다.